외신과의 인터뷰에서
자, 방위비 분담금 재논의에 대해서 사안의 성격에 따라 다시 논의할 수 있다. 상호관세에 대해서는 맞대응하지 않겠다라고 한덕수가.
와, 그리고 우리가 대미 수출 흑자가 커. 그것과 관련해서
미국의 액화 천연가스와 상업용 여객기를 구매해서 대미 흑자를 줄이겠다.
삼십 개월 이상 미국산 소고기도 우리가 수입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넷플릭스 관련해 가지고 인터넷 네트워크망 사용료도 안 받을 수 있다.
와.
이따위 발언을 했습니다.
와, 진짜 매국노네.
완전 매국노입니다, 이거는.
예.
근데 너무 막 이렇게 퍼준다고 얘기를 하니까 기자가 물어봐요.
한덕수가 미국 덕분에 우리가 잘 살게 됐습니다.
우와.
이따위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와.
그러니까 이제 외신 기자가 이 사람이 권한이 있나 의심이 좀 생긴 거야.
어. 권한 대행인데 당신한테 그런 권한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권한 대행과 선출된 대통령 간의 업무에 차이가 없다.
자, 그러면 이게 말로 그칠 일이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최상목 그리고 안덕근 산자부 장관이 미국 워싱턴으로 넘어가서 이십사 일에 협상을 한다고 합니다.
음.